이제 맛집 검색은 일 분 맛집.
안녕하세요, 일 분 맛집입니다. 맛집을 찾을 때 블로그 인스타 광고에 지쳐 제가 직접 솔직한 리뷰를 해보고자 일 분 맛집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이 채널에서 지역과 음식명으로 검색을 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저는 지금 서울 신설동역 근처에 있는 허박사 명동칼국수에 나와 있습니다. 흔히 명동칼국수라고 하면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되었던 서울 명동에 있는 현 명동교자를 떠올리실 텐데요. 간판을 보니 그 명동교자와 연관 있는 가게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만두전골부터 보쌈까지 메뉴가 다양한데요. 저는 가게 이름과 같은 명동칼국수를 주문했으며 가격은 육천 원이었습니다. 기본적인 밑반찬은 단무지와 칼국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김치가 있습니다. 김치는 덜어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었고 만든 지 얼마 안 지난 겉절이는 아니었습니다. 달달한 맛이 적고 짭짤한 맛에 약간 익은 김치였습니다. 그렇다고 신김치 정도는 아니어서 칼국수와 먹기에는 크게 부담은 안 되었는데요. 개인적으로 칼국수에는 막 묻혀낸 아삭한 겉절이를 좋아해서 좀 아쉬웠습니다. 자, 주문한 명동 칼국수가 나왔습니다. 앞서 간판에서 보신 것처럼 이 가게는 다시마와 함께 칼국수를 만드시는 것 같았는데요. 칼국수 면을 보시면 약간 초록색 빛이 감돕니다. 국물은 멸치육수가 베이스가 된 그냥 무난한 맛이었습니다. 진한 멸치육수는 아니었고 약간의 참기름의 고소함이 섞인 매우 평범한 칼국수였습니다. 뭔가 딱히 해물칼국수처럼 개운하거나 멸치육수를 베이스로 해서 감칠맛이 돌거나 그렇지 않았으며 그냥 무난한 칼국수였습니다. 이 집을 와야 할 이유는 한 가지이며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. 와야 할 이유는 무겁지 않게 칼국수 한 그릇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며, 오지 말아야 할 이유 첫째는 흔히 알려진 사골 베이스의 명동 칼국수는 아니라는 것이고, 둘째는 개인적으로 뭔가 인상 깊은 맛의 칼국수는 아니었기에 특색 있는 칼국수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비추천드립니다.